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어, 엄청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영상을 어, 찍는 거는. 제가 종종 다른 데는 뭐 예, 활동이 없지는 않았죠, 사실은. 어, 작년 십이월 말에 어, 컨퍼런스에서 어, 발표하는 천이백 명이 넘는 분 앞에서 발표하는 자리도 있었고, 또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렸지만 제가 어디 수원 남부 모비커 모임에 가서 음, 기업형 블록체인에 대한 제 뭐 견해라기보다는 그냥 어, 이런 비트모빅은 이런 비전을 갖고 있다라는 내용을 정리해서 발표한 것도 예, 제가 바상님 채널에 올라간 영상도 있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또 이상하게 조금 이따 얘기할 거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 어, 지에이족보나 오테버스 영상을 이렇게 에, 편집해가지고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엄청나게 오랜만에 하는 건 아니지만 영상을 올리는 게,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건 진짜 오랜만입니다. 이 마이크를 쓴 지가 엄청 오래됐습니다. 오래, 엄청 오랜만에 이제 먼지까지 털, 털어야 될 정도로, 예, 그렇습니다. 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 여러 가지 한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하나는 어, 작가님이 영상을 찍으라고 했어요. 어, 주제를 던져주고, 근데 뭐 제가 딱히 할 말은 없는데 그래도 명령을 받았는데 아, 아무것도 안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이제 쌩 까는 게 되니까. <laughs> 그래서 어, 언급이라도 해야겠다, 간단하게. 예, 그거는 이제 모빅 가격과 관련해서 이제 한번 가설과 그 가설에 대한 반박. 어, 새로운 가설은 없습니다. 그냥 그건 아닌 것 같다 정도의 제 의견인 거고, 또 어, 아까 말한 왜 요즘 영상을 이렇게 자주 올리냐 대해서 어, 이 영상이 조회수가 많이 나올 것 같진 않고요. 어, 어쨌든 후딱 끝내겠습니다. 지금 새벽이거든요. 그래서 아, 요즘 모빅 가격이 안 좋죠. 비트 가격은 좋습니다. 사실은 저는 뭐 비트코인이 오르든 모빅이 오르든, 물론 모빅이 오르는 게 더 저한테는 더 큰 이득이 있지만, 또 제가 군대 시절이든 뭐 전역 이후든 뭐, 어, 저도 나름 비트코인에 어, 제 지인들한테든 제 친구들한테든 여기에 대해 제 지적 자존심을 걸고 엄청나게 이제 확언을 했기 때문에 그 비트코인이 오르면 그게 좋은 거죠. 아, 역시 이제 칠천만 원 넘은 김상환 천재 구간에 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부모님께 이렇게 비트코인을 강매했기 때문에 이제 칠천만 원 넘어가면 김상환 효자 구간이 회복된 거거든요. 저희 명예가. 그래서 좀 행복한 게 있고, 모빅이 가-, 오르면 이제 당연히 더 좋죠, 저는. 근데 이제 모빅 가격이 안 좋은 거에 대해서 어, 작가님이 한번 영상을 찍어야 되지 않겠냐. 어, 그래가지고 그 대충 말한 가설은 그거예요.
이거 너네 지금 <laughs> 모빅 팔아서 비트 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모빅 가격 안 오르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대충 뉘앙스로 저는 이해를 했는데 어, 저희 생각은 그건 아닌 것 같다는 게 제 의견이에요. 그러면 모빅 가격은 왜 안 오르냐? 아니, 근데 같이 이제 커플링 되고 있긴 합니다. 어, 비트코인이 오를 때 모빅도 살짝 오르는데 이제 왜 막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안 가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저보다도 더 가격에 민감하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가격에 안 민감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하락장이 세 번째인데 에, 한 번은 이제 호주 이후에, 그러니까 호주 이전까지는 약간 만 원 안 될 때는 진지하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모빅에. 저는 모빅 그때 또 막 사모으긴 했지만, 근데 이제 오만 원 보고 나서는 이게 호주 간 사람들은 하루에 그날, 그러니까 오만 원으로 하면 장부상 칠천오백만 원이잖아요, 일 인당. 와, 대박이다. 그리고 호주 갔다 오면서 이제 막 그 수익 실현을 하시니까 반토막이 났죠. 아, 이만 오천 원 반토막 더 떨어지기도 했나? 근데 뭐 제가 거래한 금액은 이만 오천 원이어서 그 트위터에서 어, 비트코인 맥시멀리스트가 모빅을 조롱하니까 제가 니꺼 이만 육천 원에 스무 개 내놔라 이렇게 해서 제가 뺏었죠. 어, 거래지만 뺏은 거였어요, 제 심정은. 근데 또 그거 견디니까 또 팍 치고 올라가서 어, 이십오만 원에서 또 반토막에 반도 더 떨어졌죠. 제가 십이만 원 중반에서 한번 아, 저점 본 것 같은데요 했다가 이제 아, 십만 원이 깨질 뻔 했는데 뭐 다행히 십만 원 안 깼으니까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때가 제가 심리적으로 가장 가장 안 좋았죠. 왜냐면 제 지인들이 이제 좀 물렸다는 거죠. 제가 물론 제, 저는 이제 막 삼만 원, 사만 원 때부터 사라고 했지만 막 십칠만 원, 뭐 이십만 원 이렇게 물린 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십만 원 팔천, 십만 팔천 원 갈 때는 제 마음이 상당히 안 좋았죠. 저는 어, 어쨌든 제 마음이 안 좋다는 건 지금이 이제 하방 경직성이 단단하다는 거니까 그걸 믿고 제 인간 심리 지표를 믿고 저는 이때 왕창 샀죠. 십만 원 중반 초반에는. 그리고 더니 이제 또 제이티비씨 이후에 이게 삼십팔만 원까지 갔죠. 삼십팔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어, 저는 저점 본 것 같은데 이번에, 왜냐면 이십만 원이랑 이십오만 원 사이가 이게 심리적으로 엄청나게 탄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안 그렇겠어요? 그냥 그 차트를 한번 그려보십시오. 머릿속으로. 어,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이 엄청나게 탄탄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십이만 팔천 원까지 갔다가 이제 전 찍고 올랐다고 봤고, 그리고 이십이만 원도, 이십오만 원 자체도 상당히 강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뭐 지금 한 이십육만 원이거든요. 이게 최근에 이십, 뭐 칠만 원, 팔만 원 찍고 다시 이십육만 원까지 내려온 건데, 저는 음, 최근에 돈이 좀 생기기도 했고 그래서 뭐 한 개 샀습니다. 이십육만 원. 제 생활비를 고려하면 한 개도 많이 산 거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 사는데 이렇게 부담이 돼요. 아, 모빅이. 그렇지만 뭐, 어, 한 개 사자마자, 제가 이십육만 원을 사자마자 막 뚫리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내가 사면 떨어져 했는데, 어, 좀 회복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십육만 천 원 정도 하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가격에 대해서 좀 언급하는 게 이제는, 이제는 좀 안 맞지 않나 싶습니다. 뭐 공식적으로 제가 비트모빅 감독관으로서 이제 생태계를 뭐, 어, 하는 건 좋지만 이렇게 가격에 대해서 대놓고 뭐 또 저도 이제, 어, 일을 하고 있으니까 모빅과 관련해서 내부자 정보는 아닌데 어쨌든 왜냐면 확정되지 않은 사실이기 때문에 뭐 내부자 정보라고 살 수 있고 뭐 그걸 제가 어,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십육만 원 샀다고 해서 어 지금 김성환이 시그널 주는 거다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그냥 저는 돈 생길 때 산 거 뿐이에요. 아무 의미가 없고 뭐 제가 특별히 뭐 내부자 정보를 알고 있는 것도 없습니다. 사실은. 어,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그럼 왜 이렇게, 어, 비트코인은 오르는데 모빅은 막 치솟지 않느냐라고 물으시면 글쎄요. 그 비트코인을 지금 막 사고 뭐 그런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대부분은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저는 언제 아, 이 사람들이 모빅 팔고 비트코인 사고 있구나라는 느꼈을 때는 이때요. 아, 십이만 원, 십삼만 원 그때는 이 사람들이 이제 모빅 끝났다고 생각하는구나. 아, 빵원 될 것 같구나. 십만 원 깨지. 그, 저, 저도 십만 원 깰 것 같다고 겁을 먹었는데 뭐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야, 십만 원 깨질까봐 그냥 비트 사는구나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십만 원 초반대는. 근데 지금은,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이티에프 승인됐고 이제 칠점오만 불 넘었으니까 음, 이제 본격 불장 시작이고, 그러면 지금 알트를 팔고 비트를 바꾼다? 그거는 저는 현명한 생각은 아닌 것 같고, 뭐 그런 바보들이 있을까? 이런 말은 조심해야 되긴 하지만 그건 아닌 것 같다. 대부분 지금 그냥, 어, 그냥 손바꿈이 일어나는 구간인 거죠. 그리고 손바꿈이 일어나는 구간이 너무 높은 것도 저는 좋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이거 모빅을 팔고 떠나는 사람들한테 굳이 좋은 가격에서 손바꿈을 해줄 필요가 있나? 딱 지금 수준에서 이십오만 원 언저리에서 손을 바꾸고, 그리고 이제 또 뭔가 준비가 되면 또 요이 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가격에 대해서는, 음, 제가 가진 생각은 요 정도다. 아, 그리고 앞으로 뭐, 예, 가격에 대해서는 좀 언급을 자제를 하겠습니다. 이제 감독관으로서. 예, 그 다음, 그리고 예, 중요한 주제입니다. 요즘 김상환이 왜 이렇게 영상을 자주 올릴까요? 물론 제가 촬영하는 건 엄청 오랜만이긴 하지만 계속 이제 옛날 편집한 거, 그게 제가 최근에 편집한 건 아니에요. 다들 최근에 편집한 것도 있긴 한데 제가 보통은 영상을 편집하자마자 올리는 건 아니고 옛날에 좀 쌓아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올릴까 말까 좀 고민했던 거, 특히 이제, 음, 좀 요거를 볼까요? 제 그건데 최근에 조회수가 좋았던 게 이천오백 조회수를 찍은 엄중한 중년. 이 영상은 이제 영상 두 개를 붙인 거죠. 그래서 이 영상을 편집하면서 저는 약간 자부심, 아, 이거는 진짜 지혜의 족보 고인물이 아니면 편집할 수 없는 영상이다. 나름 의미가 있잖아요. 이십이 년 초의 영상과 이십일 년 뭐 중후반의 영상을 두 개를 엮었는데, 어, 상당히 의미가 있었다. 어, 궁금하시면 한번 보십시오. 어, 되게 재밌고, 또 요거 이제 비트모빙 신뢰 게임이다. 모빅코인 창시자가 말아주는 인문학 강의, 인생과 신뢰 게임이라는 요 영상도 제가 보고 싶어서 만든 영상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뭐 올려도 되겠다 해서 올린 거고, 어, 요 두 개가 조회수가 잘 나갔습니다. 아, 중요한 건 이거죠. 어. 자, 최근에 이제 수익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수익이 나려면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야 되고, 천 명이 넘은 지는 꽤 오래됐는데, 이, 여러분이 제 영상을 오래 안 보시는 바람에, 음, 그 사천 시간을 채워야 되거든요. 누적 수-, 시청 시간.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이제, 어, 제가 십삼 달러 벌었습니다. 이게 바로 출금이 되는 건 아니고요. 어, 백 달러를 <laughs> 채워야 돼요. 백 달러가 차면 이제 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 돈 맛을 보더니 이제 영상을 어 이거 올리면 조회수 되겠다. 그러니까 막, 음, 제가 열심히 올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도 사실 뭐 작가님이 찍어서 찍는다라고 말을 하긴 하지만, 예, 아, 찍어서라고, 찍어서 찍으라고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제가 핑계 삼아, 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역시 확실히 돈이 되니까 찍는다. 뭐 돈이 많이 되는 건 아닌 거는 보셨죠? 제가 뭐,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최대한 열심히 찍을 생각은 없고 그래도 간혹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중요한 거, 어, 이 채널에서 저 다음으로 유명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 옛날에 친구 비트모빅 설득하기라는 썸네일로 이렇게 제 친구 서강대 다니는 그 친구가, 아, 제가 그때 모빅 삼만 원 할 때였거든요. 삼만 원, 사만 원. 그때 제가 제 친구니까 어, 시급을 어떻게 했냐면 세 시간, 그러니까 그 촬영 시간이 아니고 어, 밥 먹는 시간까지 제가 노동 시간으로 쳐줘서 시급 일 모로 해서 그 삼 모를 줬거든요. 그 친구한테. 엄청 엄청 훌륭한 친구 아닙니까? 그, 그게 이제 삼만 원 세 개를 받아놓고 이제 한 개당 십칠만 원인데 얘가 다 팔아버렸어요. 세 개를. 그래가지고 오십일만 원 벌어가지고 뭐 치킨 사 먹고 한 것 같은데, 어, 친구를 못 믿은 거죠. 겨우 십칠만 원에 팔아 이거를. 그래서 지금 되게 후회합니다. 그 친구. 제가 시급 또 모빅으로 줄 거냐니까 어, 이번에는 일 모 주냐고. 말이 됩니까? 예. 그래서 이번에는 시급 영 점 일 모 정도 줄 생각인데, 아무튼 이 친구가 와서, 어, 한번, 어, 소회도 들어보고 후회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모빅을 모을 생각인지 요런 거 좀 궁금한 거, 그리고 또 제 자랑이죠. 그냥 제 자랑 하면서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예, 여기까지고 오늘 내용 별거 없는데 왜 보셨나요? 아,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광고 수익은 제가, 어, 나중에 제가 챙기진 않겠죠? 양심이 있는데 요거 뭐 오테버스에 기부를 하든 아니면 뭐 그냥 제가 모빅을 사서 소각은 안 하고 제가 오래오래 보관을 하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